안녕하세요. 스무스의 지현쓰, 그리고 오늘 처음 등장한
민섭쓰입니다.
와!
와!
네, 오늘 처음 출연이시죠?
아, 네, 많이 떨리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네.
저는 이제 디지털 콘텐츠 창작학과 일팔학번 안민섭이라고 하고요. 추후에 소개 영상은 따로 이제 올려드릴 거고, 일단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
와! <laughs>
저희가 오늘 진행해볼 컨텐츠는 뭐죠?
라떼는 말이야 라는 콘텐츠인데요.
추억의 불량식품과 함께 레트로 게임을 한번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문방구로 떠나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네, 저희가 이제 문방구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문방구에 다녀와서 다양한 불량식품들을 사왔는데요. 그럼 피디님 빨리 먹고 싶으니까 빨리 퀴즈 주시죠. 십 년 전이요?
와, 십 년 전.
십 년 전이면 제가 아, 네.
이천십일 년.
생각보다 얼마 안, 안 됐네.
<laughs>
십일 년? 이천십일 년도면은 누가 있죠, 가수가?
엑소?
엑소? 아무튼 중학교니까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 롤리폴리.
비스트. 제가 중학
정답이라고 알려주세요.
정답! 롤리폴리.
롤리폴리 일 등.
일 등?
와, 일 등을 바로 제가, 저는 아폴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롤리폴리가 일 등이. 근데 그때 당시에 티아라가 진짜 장난 아니긴 했죠.
네. 아, 그쵸.
그리고 막 제가 중학교 때는 이제 비스트라는, 지금은 다른, 맛있어요?
음.
추억의 샘솟아요?
네, 옛날에는 또 이거 막 어른들 따라하려고 막 이렇게 담배.
미스 에이? 투애니원?
어, 투애니원? 내가 제일 잘 나가. 정답! 내가 제일 잘 나가.
삼 위입니다.
와! 그러면 저는 테이프를 <laughs> 테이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기다려.
또 이게 한 입에 먹어줘야 국룰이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한 누가 한 겹씩. 와!
음.
근데 이거 무슨 맛인지 기억이 안 나. 무슨 맛이에요?
고무 씹는 맛이.
아.
어릴 적 그 추억의 맛 있잖아요.
네, 근데 왜 먹었을까요, 이거를?
그 감성이 그냥 신기해서 <laughs> 먹었던 것 같은데.
약간 테이프를 먹는다는 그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음.
정답. 슈퍼주니어의 쏘리 쏘리.
땡.
음.
힌트 드릴까요?
네.
말한 것 중에 있습니다. 가수.
제가 말한 거요?
가수.
음.
저요. 비스트의 픽션.
땡.
저, 정답. 비스트의 비가 오는 날엔.
정답.
아.
비스트 비가 오는 날엔 사 위.
아, 내가 우리 오빠들을 빼먹고 있었네요. 자, 저는 그러면 브이콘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고등학교 때 정말 많이 먹었어요. 자, 브이콘 에이에스엠알 갈게요. 네. <laughs> 진짜 이게 매점에서 칠백 원이고 막 그래가지고 돈 없을 시절에 진짜 많이 사 먹었어요, 친구들이랑.
음.
그리고 양도 은근 엄청 많아가지고.
어, 맞아요. 점심시간에 막 수다 떨면서 이렇게 먹고.
음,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어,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과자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요?
네. 이게 약간 좀 딱딱하잖아요.
아,
전자레인지에 넣으면은 이게 좀 연해지면서 되게 맛있어요.
오. 음.
음, 그때 그 맛 그대로네.
이 위랑 오 위 남았습니다.
음.
힌트 드릴게요.
네.
네.
무한도전.
아!
어, 어, 무한도전.
아! 무한도전? 가요제? 무한도전 가요제?
정답! 빅뱅의 맨정신.
땡!
빅뱅 맞는 것 같은데? 정답! 빅뱅의 판타스틱 베이비.
땡!
정답. 지드래곤의 Heartbreaker.
땡!
그건 막 이천팔 년도 노래 아닌가요? <laughs> 엄청 많이 들었는데.
비슷해요.
아, 정답! 지드래곤의 삐딱하게.
땡!
정답. 지드래곤의 바람났어.
정답!
빰빰. 오늘 밤 난 바람났어.
빰빠빰빠빰빰빰빰빰빰. 바람났어.
친구 따라 강남 갔어. 네, 그때 이제 무한도전 가요제 장난 아니었죠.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과자를 먹었으니까 좀 약간 리프레시를 해줘야 돼요, 입안을. 이거.
음.
이 아폴로가 그쪽이었다면 이쪽은 이제 음주 쪽.
아, <laughs> 음.
음주 쪽을 담당하고 있는 사탕이죠.
진짜 어릴 때부터 몸에 나쁜 건 다 했었네요, 저희.
맞아요. 맥주 맛이 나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일단 맥주 맛은 안 나요.
맛이 어떠신가요? 음.
네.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죠. 레몬? 약간 레몬 맛 아니에요?
응, 응, 응.
그죠?
밑에는 레몬인데 위에는 약간 셔요. 이거 먹으면서 이제 또 취하는 척도 하고. 네, 다음 문제 주시죠.
오 위 남았습니다.
오이.
오 위 힌트. 서해안 고속도로 때 확 뜬 가수가 누구죠?
서해안 고속도로가 어딘지 모르는 지방 출신.
정답. 혁오의 위잉위잉.
그건 이천십오 년
아.
요즘 사람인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서해안 때 십 센티미터가 확 떴습니다.
아! 아!
아, 정답.
아, 노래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십 센티미터 콘서트. 는 요즘 거죠?
그거는
네, 맞습니다.
힌트 십구 세고 그리고 십 센티미터가 피처링 했습니다.
꾸세?
십구 세?
음.
자, 그러면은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딱 오 초만 틀어드릴게요.
네. 아, 나 이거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아, 저 들으면 뭐 십 센티미터의 노래는
널 너무나 사랑해서.
아.
정답! 리쌍의 티비를 껐어.
왜?
아, 컷!
땡!
정답! 리쌍의 커튼을 쳤어.
이거
땡!
아, 잠깐만!
이 노래 맞아? 정답! 리쌍의 티비를 껐네.
정답!
와, 안 돼.
제목을 잘 알고 계셔야죠. 아, 이 노래 나왔을 때 생각나요. 이 노래 나왔을 때 나라가 발칵 뒤집어졌달까?
아, 맞아요.
너무 가사가 좀 그래가지고.
음,
아님 말고. 간단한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아, 이거 막 입안 말고 어, 딸기만 먹으려고.
딸기 맛도 있어.
이거는 지금 봐도 좀 괜찮지 않나요? 그때 당시 좀 엄청 고급스러운 껌이었달까?
오, 지금 봐도.
약간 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쵸.
이거 기억나세요?
아, 저는 많이 먹진 않았는데 고급스럽게 생긴 것 같긴 해요.
음, 이름도 모르고 그냥 껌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름 제대로 몰랐거든요.
<laughs> 이름을 모르고 그냥 사갖고 하나씩 먹고 그랬었어.
아, 음, 그냥 마이쮸 맛이에요.
음.
맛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불량식품까지 사와서 먹어보면서 같이 레트로 게임을 진행해 봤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첫 촬영이셨는데.
아, 많이 떨렸는데 지현쓰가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네, 추억도 많이 이렇게 살아나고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오랜만에 이런 약간 불량식품들 먹어보니까 너무 추억이 돋고 재밌었어요. 네, 그럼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오늘 하루도 스무스하게 빠이루!
스무스하게 빠이로.